안녕하세요. 메이커 다은쌤입니다. 이번에 틴커캐드가 엄청난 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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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하면, 맨 아래에 내려서 언어를 한국어로 선택을 하시면요, 틴커캐드의 모든 부분들이 다 한국어로 나타납니다. 와, 대단하죠? 네, 정말 정말 기쁩니다. 이제 어린 친구들도 정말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modeling하는 부분도 어떻게 한글화가 됐는지 가서 볼까요? 가운데는 제가 저번에 modeling한 한글 modeling이 있고요. 보시면 가져오기, 내보내기, 공유 모두 다 한글화 돼 있습니다. 내보내기를 눌러도 이렇게 한글로 나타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각 도형들의 명칭도 다 한글로 바뀌어 있네요. 네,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새로 생긴 기능과 아이콘이 있는데요. 일단 우선 제가 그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전체를 선택해서 컨트롤 C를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여기에 이름을 바로 바꿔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그 옆에 메뉴 아이콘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전 작업에 대시보드 나가지 않고도 전에 작업했던 작업물로 갈 수 있는데요. 제가 만들었던 다른 작업물로 화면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며칠 전에 만든 그리스 신전이 이렇게 있고요. 아까 제가 컨트롤 C를 했잖아요. 그래서 컨트롤 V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작업 화면에 있던 도형이 지금 현 작업의 화면으로 복사 붙이기가 되었습니다. 또는 메뉴에서는 여기 New Design을 이용해서 새 화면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 어쨌든 이번에 틴커캐드의 가장 중요한 업데이트, 틴커캐드를 모두 한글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면서 다음에 또 재밌는 틴커캐드의 작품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